캐논 AV-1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릴게요. 간단한 사용법. 카메라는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카메라는 이제 노출계 배터리를 이쪽으로 이렇게 누르면 4LR44 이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고요. 이게 있어야지 셔터와 이런 것들이 작동을 해요. 일단 이 카메라 이 전면에 보시면 윗면에서 이제 이게 레버예요. 이게 이제 필름을 감아주는 거고 이게 셔터겠죠. 그 다음에 이게 셔터 락이 되는 스위치예요. 이쪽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셔터 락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모드 다이얼이 있는데 A 모드일 때는 이 조리개 우선으로 카메라가 작동을 해요. 그러니까 이 뷰파인더를 보시면 뷰파인더를 보시고 이 조리개 수치를 이렇게 돌려보시면 우측에 이렇게 바늘이 움직이면서 적절한 셔터 속도를 얘가 결정을 해주는 그런 카메라예요. 그래서 촬영이 되게 굉장히 쉽습니다. 그러니까 렌즈 앞에 이 부분을 돌려서 이 흰색 글씨가 거리예요. 그래서 거리에 초점을 맞추고 조리개를 돌려서 적절한 조리개와 셔터 속도를 결정을 한 다음에 필름을 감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죠. 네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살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누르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플래시를 끼웠을 때 플래시 동조 속도예요. 60분의 1초. 그 다음에 이거는 벌브 셔터라고 셔터를 누르면 셔터가 계속 열려 있어서 오랜 시간 동안 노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. 기본은 이제 A 모드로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셀프 타이머라고 돼 있죠. 여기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 장전을 하면 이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이게 10초 후에 촬영이 돼요. 그러니까 그 전에 미리 초점을 맞춰 놓고 이렇게 해서 찍으시면 되겠죠. 네, 소리가 나죠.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상황은 이거고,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앞에 까만 버튼은 이걸 눌러주면 뷰파인더에서 바늘이 움직여요. 그러니까 배터리가 있는지 없는지 배터리 체크하는 버튼이고요. 이거는 필름 감도, 이 흰색 버튼을 누르고 이 내가 촬영하는 필름의 감도를 네, 이렇게 돌려서 맞춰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필름 넣는 법 알려드릴게요. 필름 넣는 법은 이제 rewind 레버를 이렇게 들어서 손가락으로 두 개를 넣어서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 주시면 필름실이 개방이 돼요. 네. 그러면 이제 이 필름을 튀어나온 부분이 아래로 해서 이렇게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rewind 레버를 닫아요. 닫아서 얘를 살짝 감았을 때 필름이 따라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고 이쪽을 엄지손가락 잡고 이렇게 빼서 이 틈 사이로 5mm에서 1cm 정도 집어 넣어 주시면 돼요.
이런 식으로, 네, 들어가 있죠, 이렇게. 그런 다음에 필름 레버를 돌려서 이제 감아주면 돼요. 이렇게 두 번 정도 감고 덮개를 닫기 전에 rewind 레버로 이렇게 다시 반대로 이렇게 살짝 돌려서 필름면이 평평해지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. 이렇게 뚜껑을 닫고 딱 소리가 날 때까지. 그 다음에 이제 필름 레버를 감으면 이 rewind 레버도 같이 돌아가겠죠? 네, 이런 식으로 이걸 돌릴 때 얘가 같이 돌아가야지 필름이 제대로 이송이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중간에 이제 헐거우면 처음에 잘 모르겠죠. 그래서 끝까지 이걸 돌려서 팽팽하게 하도록 한 다음에 내가 이걸 감았을 때 아, 이게 잘 돌아가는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필름을 감았을 때는 이 뒷면에 필름을 다 썼을 때, 필름을 다 찍고 나서 되감을 때 이 버튼을 눌러주고 이렇게 감아주시면 되거든요. 네, 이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빠진 느낌이 나고 났을 때 뚜껑을 열면 필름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네. 자, 다시 필름을 빼서 끼워 볼게요. 끼우고 나서 한 번, 두 번, 네. 촬영을 한 다음에 이제 첫 장을 찍어야 되잖아요. 첫 장을 찍을 때 뚜껑을 닫으면 일단 이 카운터에서는 S 스타트에서 시작을 해요. 그 다음에 한 번 공셔 점이 나오고, 그 다음에 0이 나오고, 또 점이 나오고, 그때가 1이에요. 네, 첫 장. 그러니까 시작을 해서 0.01 이렇게 앞에 두 장 정도가 더 찍히거든요. 왜냐면 이제 필름실 안에서 필름 이동을 하니까. 그래서 36장짜리 필름이면 38장 8컷까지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네, 그래서 초보분들은 항상 이 필름 rewinder를 이렇게 필름을 넣고 나서 잘 감으신 다음에 내가 이제 필름 레버를 진행을 했을 때 이게 같이 움직이는 걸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 AV1은 굉장히 크기가 무거운 편은 아니에요. 무거운 편은 아니고 이 렌즈 초점만 잘 맞추고 조리개 우선으로 해서 이 뷰파인더에서 셔터 속도를 확인한 다음에 촬영을 해주시면 되는 굉장히 간단한 그런 카메라예요.